할렐루야! 이공이공 년 또 우리 생활이 많이 바뀌, 활발하게 예배드리는 것이 아니고 좀 움츠러들었고, 그런데 그럴 때마다 하나님의 창조 원리를 우리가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창조 원리, 제가 자꾸 말합니다. 하나님이 이 세상을 만드실 때는 풍요롭게 하고 행복하게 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풍요롭고 행복한 나라에 살아야 되는데 우리의 실제 생활 어쩝니까? 어떤 사람은 성공으로 가지만은 어떤 사람들은 참 낭떠러져 가는 것이 많습니다. 오늘 우리가 감사주일 맞이해서 다윗의 경험한 하나님을 한번 생각해 보라 그럽니다. 하나님은요, 다윗을 선택한 거예요. 하나님이 선택한 다윗은요, 사실 그렇게 위대한 가정이 아니에요. 위대한 가정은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다윗을 선택해서 왕으로 삼았어요. 근데 여러분, 왕으로 삼기 하고 그를 행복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하나의 과정이 있었습니다. 그게 뭐냐? 고난이라고 하는 것이에요. 고난이라고 하는 것. 성경에 보면은요, 많은 위대한 사람이 많습니다. 그 많은 위대한 사람들이, 믿음의 영웅들이 공통적으로 느끼는 뭐냐 그러면은 절로절로 됐다기보다는 많은 고난의 길을 걸어와서 가시밭길에서 승리했다는 사실이에요. 승리했다는 사실이에요. 오늘 우리가 그 다윗이 어떻게 생활했는가, 오늘 시편 사십 편을 통해서 우리가 보려 그럽니다. 근데 원래는요, 이 시편을 통해서 나타난 게 뭐냐 그러면은 대개 사람들은 먼저 탄원을 시작을 해요. 어렵습니다. 도와주세요. 그렇게 하고 감사해야 되는데 이 사십 편 좀 특이해요. 감사가 먼저 나와요. 그래서 일 절부터 십 절까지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렇게 말하고, 그리고 이 십일 절부터 십칠 절까지는 탄원이 나와요. 좀 이건 특이해요. 그러면서 이 지금 다윗이 어떻게 하고 있느냐 우리가 본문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윗은요, 어떤 인생을 살, 여러분 아까 말한 대로요, 다윗은 대성했고 평범한 가정에서 이스라엘 그리고 왕이 된데 사십 년 동안 그리고 그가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잘 돼서 그의 인생을 찾아보면요, 그는 첫째로요, 기다림의 연속이었다는 거예요. 한번 본문 일 절, 일 절 같이 읽어보십시다. 시작. 여, 내가 여, 기다리고 했더니 귀를 기울이사 나 부르짖음을 들으셨도다 그랬습니다. 잘 보세요. 여기 기다리 굉장히 이 히브리어 단어는 끊임없이 그 기간 동안에 무슨 말도 되느냐, 기다리고 기다렸던 귀를 기울이셨다니. 그러면서 뭐라 합니까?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셨도다. 그 말이 무슨 말입니까? 마냥 그냥 기다렸다는 게 아니에요. 여기 들으셨다는 말이 무슨 말이죠? 내가 외쳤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들으셨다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 기다리면서 하나님께 기도했다는 사실입니다. 기다리면서 말할 수 없는 고통 중에서도 그가 하는 일이 뭐냐? 낙심되고 에이 필요 없을 것이 인생 끝. 그렇게 하는 게 아니고 그렇게 하는 게 아니고 부르짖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기, 기다려, 기도했다는 거예요. 기다려, 기도했다는 거예요. 말할 수 없는. 그래서 그가요, 이 사실은 아까 말 하나님께서 그 어린 다윗에게 왕 주겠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근데요, 그게 금방 왕이 안 됐어요. 왕이 되기 전에요, 말할 수 없는 고난이 왔습니다. 그 중에 사울왕이었어요. 사울왕이 얼마나 그를 죽이려고 그랬습니까? 무려 십 년 동안. 그가요, 사울이 이 다윗을 죽이려니까 안 되거든요. 죽이려고 해도 하나님 보호하시니까. 그래서 심지어 어떻게 하느냐, 사위를 삼은 거예요. 사위를. 아니, 사위를 삼자. 왜 사위를 삼았어요? 사위 삼 꼼짝마다 죽이려고. 세상 이런 빌어먹을 장인이 어디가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그 많은 날 또 다윗이 절망하지 않고 하나님께 서 하나님이 답입니다. 그렇게 부르짖던 사람, 다윗 앞에 하나님 어떻게 했다? 그 거예요.
자, 시작. 나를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시고 내 발을 반석에. 아, 보세요. 기, 그 말할 수 없는 이, 야, 다윗 왕이 됐. 사십 년 동안 세상에 사십 년 동안 왕이 있다. 출세했네? 아니라는 거예요. 그가 그 자리에 오기까지 말할 수 없는 고난 속에서도 그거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께 낚시. 그랬더니 그가 하나님 어떻게 해요? 웅덩이와 기가 막힐 니까 도저히 가망성이 없다는 거예요. 제가 아까 기도했잖아요. 빼박이라고. 요즘 젊은이들은 빼박만 이렇게 어쩌 참 지금 우리나라가 빼박 같아. 저 그냥 북한 그냥 쏴서 그냥 없애버릴 수도 없고 없앤데 우리 어떻게 없애겠어요? 그렇다고 해서 그냥 핵무기 오시오 우리가 죽으랍니다. 그럴 수도 없고. 이게요, 코로나 십구를 이걸 우리가요 그냥 나가 그러면 나간 것도 아니고. 그런 의미로 여러분들 마스크 할 사람 하십시오. 지금이 이 예배 시간에도. 어 그러고 이게 없어지는 것 같으면 또 오고. 그리고 지금 경제가요 어렵잖아요. 이야, 근데 다윗이 말한 기가 막힐 이 지금 우리나라 방법이 없는 거예요. 방법이 방법이 없어요. 그런데 유일하게 하는 것이 있습니다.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 빠져서 허우적거렸을 때 하나님이 답이다. 할렐루야. 그걸 깨달은 거예요. 그런데 그런 다윗에게 어떻게 했느냐? 내 발을 반석 위에 두 흔들리는 거예요. 내 걸음을 견고하게 하셨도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다윗 그 어려움에서 주님을 찾았다는 거예요.
고난 속에서 하나님 기다리더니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있었는데 이미 끌어올리시고, 아, 하나님 가정과 생활 건강히 듣기를 주의 이름으로. 그랬더니 하나님 반석에 내 발을 둔 거예요. 내 걸음 어떻게 그 겨했다는 거예요. 어저께 누가 사진 하나 보내왔어요. 뭐 어디 카페에서요, 그냥 차가 이렇게 무너져 거꾸로 돼가지고요, 그 했더라고요. 세상에 큰일 날 뻔했어. 죽었는지 모르겠지만, 어, 우리 동네에서 우리 동네에서 저기 저 증심사 쪽인 것 같아. 그런 우리가 어려운 처지에 있는 거예요 지금. 어참 요즘 그냥 막 눈 뜨고도 코베갈 세상이 돼버렸어요 그냥. 그런데 여러분, 지금 우리나라가 이렇게 어렵다고 해서 누구를 탓해야 되겠습니까? 그럼 답이 나옵니까? 어? 아까 우리 전도사 뭐 이렇게 어려운 때, 때니까 뭐 경제 어려우니까 부부싸움도 한대. 어, 난 인지 알았네. 어려우니까 부부싸움 한대. 그럼 부부싸움 나 우리 지금부터 부부싸움 시작해야 돼 지금. 근데 안 돼. 그래서 우리가 밤새도록 부부해. 밤 잠자고 또 하고 해야 돼. 근데 그것이 이렇게 어렵고 문제가 생기고 이 나라 이 민족이 힘들 때 해야 될 일이 뭐냐? 하나님을 찾으라는 거예요. 하나님 찾으라는 거예요. 옛날에 다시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얼마나 이스라엘에서 정말 위대했습니까? 그런데요, 도저히 자기 장인이요, 자기 사위인 다윗을 죽이려니까요, 저 도망가서 어디로 왔냐? 해필이면 블레셋 나라로 간 거예요. 그럼 블레셋 나라 다윗이요, 다윗이 뭐 이렇게 어떤 나라하고 싸웠는데 그냥 큰 건장한 놈이 나와가지고 그냥 거인이야, 자이언트예요. 골리앗이라는 거인이가 나와가지고요, 그냥 쫙 열 몇 살 되는 그 다윗하고 싸우려니까 진짜 웃기지. 야 이놈아, 집에 가서 애 낳아봐라. 그렇지 아니에요. 근데 이 다윗이요, 야 너는 칼과 단창으로 하지만 난 여호와의 말씀으로 간다. 이겼잖아요. 그 골리앗, 그 강대국 나라입니다. 그 나라는 블레셋 나라였어요. 그냥 블레셋과 다윗은 역적이었는데 다윗이요, 자기 장인 죽이려니까 도망갔던 나라 그 블레셋 나라예요. 그것도 가드, 그 골리앗 고향으로 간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했어요? 근데요, 이 적과 블레셋과 이스라엘 싸우려 근데요, 싸우게 됐는데 그때 이 다윗 왕을 앞세운 거예요. 블레셋 군인을 해가지고 이스라엘 군대 자기 고국과 싸우는 이게 말이 됩니까?
원래 그 다윗이 전쟁 영웅인데 그러다 갑자기 우리한테 돌이켜서 우리 때리면 어쩝니까? 죽이면 안 되니까 뺍시다. 그래가지고 가가지고 다시 빼왔어요. 빼왔는데 군대들이 다윗이 그 같은 가족들이 와가지고 이제 살잖아요. 거기 가서 불을 질러버리고 가족들을 데리고 가버려요. 그러니까 이 블레셋 나라에서 이제 빼도 박도 못한 다윗도 민족들 동족들이 와가지고 당신 때문에 그랬다고, 어? 당신 때문에 우리가 죽게 됐다고 또 그런 거예요. 아, 그때 다윗이 정말 이 블레셋 나라 가 있는데 여차 블레셋 죽이잖아요. 그러다가 동족들 아말렉에서 아말렉 군대 가서 동족들 다 데리고 왔잖아요. 자기 처자 부하들 다 데리고 포로 잡혀간 거예요. 하나님께 하나님 하나님이 능력을 줘요. 그래서 다윗이 자기 군병 데리고 가서 아말렉 쳐들어와서 죽이고 그 가족들 데리고 와요. 데리고 와요. 그때도 정말 말할 수 없는 어려움. 그래서 하는 말이 삼 절 나옵니다. 새 노래 곧 우리 하나님께 올릴 찬송을 내 입에 두셨으니 많은 사람이 보고 두려워하여 여호와를 어떻게 한다? 의지했다는 거예요. 말할 수 없는 빼박의 인생에 있어서 다윗이 하나님께 매달리고 기다리고 기도하며 통곡하고 기도했더니 하나님이 그 기도를 들으시고 그를 굳게 말할 수 그 말하선 웅덩이에서 그를 건지셔서 그를 어떻게 했다? 찬송하게 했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 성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힘들고 어렵 낙심하지 마세요. 기도하세요. 힘들고 어렵다 할 때 하나님께 기도하고 찬송하세요. 감사하세요. 하나님 우리를 끌어올리십니다. 할렐루야. 그 간증이, 그러한 역사가 우리 성도들에게도 이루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사업하는 성도들 그래요. 어쩌요? 목사님 그 말하고 좀 물어봅니까? 꼭 말해야 되겠습니까? 화를 내더라고. 죽겠다는 거예요. 죽겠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죽겠다고 할 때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뭐냐? 싸워서 이기면 되면은 우리가 방법이 없는 거예요.
이 나라 이 민족을 우리가 소망도 있는 것은 전능하신 하나님께 매달린 거예요. 하나님은 죽은 자도 살리시고, 하나님은 이 홍해바다도 갈리셨고, 하나님 말씀 한마디면은요 이 땅에 재앙도 오지만은 재앙을 걷어갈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그 하나님께 간구해야 되고 그 하나님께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 살려주세요. 그런다는 거예요. 근데 호세아서 호세아서 육 장 일 절에 보면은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찢으셨으나 우리를 도로 싸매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다시 우리를 꿰매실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하나님이. 그래서 호세아서 육 장 일 절 거예요. 오라는 거예요. 누구에라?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여호와께로. 그 여호와께서 찢으셨으나 다시 우리를 도로 꿰맬 것이라는 거예요. 우리를 치셨으나 우리를 그 회복시켜 줄 거라는 것이에요. 우리가 그 하나님께 가야 돼요. 예수님께서도 심히 어렵고 힘들 때 어떻게 했습니까? 참고 기다리고 기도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이 판에 여러분 그럴 수 있습니다. 목사님 뭐가 좋아서 감사합니까? 우리 하나님 우리를 재고 있다는 사실, 다림줄 가지고 우리를 재고 있다는 사실, 힘들고 어려웠을 때도 믿음의 정조를 지키느냐 안 지키느냐 보고 있다는 사실. 흔들리지 마세요. 흔들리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랬을 때 다윗의 고백이 뭐라 그랬느냐? 사 절 다시 읽어보십시다. 시작. 의지하고 교만한 자와 거짓에 치우치는 자를 돌아보지 아니하다. 여호와를 의지하고 세상과, 좀 쉽게 말하면 그 말이에요. 여호와 하나님을 우리가 굳게 기도 기다리고 그러면서 사람들과 떠나지 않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어떻게 하느냐? 복을 준다는 거예요. 세상이 뭐라 그럽니까? 알겠다 그럽니다. 되는 그래서 어떤 사람은 자살하고 싸우고. 사십 대인가 그런가 오십 대인가 그런가. 아니 버스 타는데 마스크라고 간섭했다고 막 두드려 팬 거예요. 누구, 누구. 그래 또 그 기사가 말리니까 역을 물어뜯어 뭐, 뭐, 목을 물어뜯는데 얼마나 물어뜯어 버렸는가. 진짜 큰일 날 뻔했어요. 보니까 너무 많이 물어뜯은 거예요. 그냥 그 징한 놈이대 그 놈이. 요즘에 그냥 안 되니까 그렇게 그냥 분분을 못하니까 아무나 아, 저 그 뉴스 보고 진짜 두렵더라고요. 이게 얼마나 물 뜯어온가. 실제로 물 뜯어올 때 그냥. 응. 정말 힘들 때 조용히 우리를 한번 생각해야 됩니다. 생각해야 돼. 그래서 내가 정말 해야 나이며 널리 알려 말하고자 하나 너 끝을 셀 수도 없습니다. 지금요, 다윗이 생각해 보니까, 과거를 생각해 보니까 그렇게 천신만고 끝에 그렇게 말할 수 없는 고난 속에서도 내가 여기까지 온 것은 하나님의 은혜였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 따지고 보니까요, 자기가 무기가 있습니까? 어린 다윗이 무기가 있습니까? 뭐 있습니까? 없는 그 어린애가 사울 왕 동원해서 그를 죽이려 그랬잖아요. 죽이. 그런데 하나님 도와준 거예요. 말할 수 없이. 하나님이 사울에게서 건짐받고 불 특히 그가 목동이었는데 목동인데 왕으로 만들어줬다는 거예요. 그 기가 자기를 가리켜서 이 내 조상이 되기요. 아, 다시 말할게요. 다윗은 어느 날 갑자기 영웅이 되고 왕이 되지 않았다는 거예요. 고난의 길을 믿음으로 가니까 하나님이 그를 끌어올리셨다. 할렐루야. 그랬다는 거예요. 그래서 누가 이렇게 말, No cross, no crown. 무슨 말이냐? 십자가가 없으면 면류관이 없고 고난이 없으면 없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명심이야. 마지막입니다. 기다리는 자 주시느냐? 기다리는 자에게 오늘의 말씀 하나님하고 기다리는 자에게 하나님의 성도가 그래야 돼요. 우리 성도도 어떤 처지에서도 여러분 낙심하지 마세요. 제발 낙심하지 마세요. 어떤 성도 조금 자존심 상하면 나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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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말하지 마. 오지 마세요.
안 된다는 거예요. 다윗이 아무리 어려워도 그는 환경 탓을 하지 않았습니다. 환경 탓을, 남 탓을 않았어요. 남 탓. 사울 여러분들 잘 하잖아요. 사울의 이스라엘 초대왕, 초대왕이 얼마나 첫째, 첫째 아들이 얼마나 중요해요. 첫째 아들. 이스라엘 아들로 말하자면 이스라엘의 첫째 아들 왕이 누굽니까? 사울이에요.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은혜를 했을 때는 얼마나 겸손했는지 모릅니다. 왕으로 삼다 그러니까 저 도망갔어요. 난 못한다고. 그랬던 이 사울이 왕이 돼가지고는 이렇게 돼버린 거예요. 한 번은 사무엘이요, 그가 사울이 막 아말렉과 싸우는데 너무 힘든 거예요. 그래서 와서 하나님께 제사 지내주라. 근데 사무엘이 좀 빨리 왔으면 좋겠잖아요. 근데 늦게 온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울이 지가 제사를 지내버려요. 그때 제사 끝나니 늦게 와서 사무엘이 말합니다. 왜 제사를 지내느냐? 말이 많아요. 아, 당신 늦게 와서 그랬다. 그, 그 제사 하나님께서 사울이 왕, 이렇게 기다림이 중요해요. 기다림을 못했던 사울, 그 폐시켜 왕에서 기다림. 여러분, 성도가 말 한마디에서, 성도가 기다림이 실패해서 그동안에 왔던 모든 것이 낭떠러지 떨어질 수가 있다는 사실. 우리 처질 잘 아시. 그런데 어느 아들이요, 이 쇼핑센터에서 이제 쇼핑을 해요. 근데 아들이요, 바구니 뭐라 그래, 그 이제 그 바구니 이렇게 들고 딱 다녀요. 근데 어, 아버지가 앞에서 라면도 엮고 엮고 무거워요. 그러니까 이제 옆에 가면서 아주머니들이, 아이고 저 아버지도 참 이상한 아버지네. 그래서 물어봐요. 얘야 무겁지 않니? 그러니까 하는 말이, 우열이 아들이 그래요. 괜찮아요. 우리 아버지는요, 내가 어느 정도까지 들 수 있는 걸 다 아셔요. 그래요. 내가 하나님도요, 이 성도들이 어떻게 힘든 거 고생, 우리 성도들이 얼마나 힘든 거 고생, 그 하나님께 우리 자신을 맡겨야 돼요. 그래서 욥기서 이십삼 장 십 절 이렇게 한번 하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단하신 후에는 내가 주님이 아, 주님이 그리고 그 말할 수 없는 고난의 길 가면서 단단하게 한 다음에 순금같이 쓴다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힘듭니까? 이것이 주님의 훈련이에요. 주님 훈련하고 있어요. 기다리세요. 기도하세요. 주님은 우리를 돌아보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힘들 어렵다고 해서 그것이 영원하지 않아요. 누가 그럽디다? 이것도 또한 지나가리라. 할렐루야. 고통에도 하나님의 뜻이 있기 때문에 고통을 가지고 낙심하지 마세요. 하나님 붙잡으세요. 지금 주님이 그 저울추를 가지고 있습니다. 붙잡느냐 치느냐, 세상적으로 뛰쳐나가느냐, 믿음으로 사느냐. 갈림길에서 우리는 주님을 붙잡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